네, 정보시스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이제 공통 component를 이용해서 이제 게시판 생성한 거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표준 프레임워크 점검 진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저희가 이제 소스를 만들어 놓고 이제 뭐 운영까지 해봤는데요. 저희들이 뭐 이제 감리 업계는 저희들이 뭐 개발을 하는 건 아니고요. 예, 저희들은 표준 프레임워크를 적용해서 이 수행사들이 개발을 잘 하고 있나를 점검을 하겠죠. 예. 보통 이제 기술 진단 형태로 해서 이제 표준 프레임워크 점검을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처음 뭐 이런 거를 이제 해보시게 되면 좀 갑갑하시겠죠. 도대체 뭘 봐야 되나, 그죠? 예. 표준 프레임워크 점검을 해야 되는데 도대체 뭘 봐야 되나 깝깝할 수도 있고, 뭐 이거는 보시는 분의 그 실력에 따라서 보는 범위가 엄청 달라지겠죠. 예, 잘하시는 분들은 뭐 엄청 이제 세세하게 이 내용을 보실 수 있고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그 개발환경 로그 뜨는 거 받으셔가지고 캡처해서 넣고 뭐 점검했다 뭐 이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서로 이제 그런 기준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어느 정도 가이드들이 좀 있습니다. 기준이 보시면 구글에 가셔서 표준 프레임워크 적용 가이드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해보시면 여기 eGov 포털에 좀 점검 가이드들이 있어요. 이렇게. 예. 뭐 이거를 이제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다운로드 받은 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 이제 뭐 적용 가이드가 있고요. 목차가 쭉 있는데 오늘 저희가 이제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오늘 이제 확인해 볼 거는 이제 이거죠. 예, 저희는 표준 프레임워크를 잘 적용했느냐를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저희들의 관심사항은 이겁니다. 이건 24페이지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래 한글 같은 경우에 왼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쪽이 있어요. 더블 클릭해서 하면 이런 찾아가기 창이 떠서 24페이지를 넣고 가기 하면 이렇게 24페이지로 이제 이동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보실 게 이제 이런 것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현장 가서 이제 쭉 이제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보시고 보고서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기준들이 있죠. 이렇게 뭐 3.8 기준에서는 JDK 1.7을 써라. 단 개발 환경에서는 이렇게 하라. 이거 뭐죠? 예. 이거 이제 서버 단은 3.8을 쓸 때는 JDK 1.7이면 되는데 개발자 노트북 환경 같은 경우에는 3.8 이상 쓸 때는 JDK 1.8 이상을 설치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Open JDK도 이제 지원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현장에 가서 실제 개발자 환경에 가서 이 버전에 따라서 이 JDK 버전을 잘 사용하고 있는지 점검하시면 되겠죠. 예. 이런 것도 이제 보시면 되고요.
또 이제 보실 것들이 이제 여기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표준 프레임워크 실행 환경이 정상적으로 설치됐느냐. 실행 환경은 뭐죠? 예, 이거는 서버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예, 개발 환경은 그 개발자의 노트북을 말하는 거고요. 실행 환경은 예, 서버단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 이제 서버에 가서 이렇게, 그죠? 운영 서버 WAS의 그 웹 어플리케이션 root 디렉토리 밑에 뭐 web.inif 밑에 라이브러리 폴더 안에 요 egov framework.rt라는 파일 점 시작하는 이런 jar 파일들이 존재하는지 확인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없으면 아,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적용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예. 이런 것들이고요. 두 번째 이제 코드에서 이거는 뭐냐면 뭐 라이브러리에 이 jar 파일을 만약에 뭐 카피를 해놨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실제 이 라이브러리를 그 소스에서 import해서 사용을 안 하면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예. 그럼 잘 의미가 없습니다. 현장에 사실 가보면 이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예, 이렇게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적용하라고 해서 이렇게 라이브러리만 실제 이제 폴더에 넣어놨는데 소스를 보면은 이런 import한 내용들이 없어요. 그러면 이거는 예, 적용 안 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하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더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네, 이런 것들이죠. 예. 이런 eGov Abstract DAO, 뭐 eGov Abstract Service Impl 클래스를 상속한 구문이 있는지 확인하는 얘기예요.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소스 안에 그렇죠. 이렇게 클래스를 저희가 이제 만들 때 이렇게 상속을 받는데 요 eGov Abstract DAO를 상속받은 소스가 있나 확인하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예, 이건 이제 서비스를 구현하는 그 소스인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런 서비스를 구현하는 클래스인데 요 eGov Abstract Service Impl이라는 거를 이렇게 상속 받았는지 소스에서 확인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소스를 봤는데 이런 게 없다. 그죠? 예, 그러면 그 지금 말한 대로 import만 해놓고 또 여기에 있는 핵심적인 이런 또 이런 것들은 또 쓰지 않는다는, 클래스들은 사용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항목별로 쭉 점검을 하시면 돼요. 예, 그런 게 이제 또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부 적용까지 이제 들어가 보면은 이제 더 뭐 자세하게 나오죠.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Spring MVC를 준수하느냐, 그런 것들은 당연히 Spring MVC는 이런 컨트롤러라든가 예, 뭐 이런 request mapping 이런 걸 쓰고 있냐 것들이고요. 뭐 이렇게 컨트롤러, 그다음에 서비스, 이건 이제 데이터 저장소를 말하는 repository 이런 것들, annotation들이 있나를 이제 확인해 보라는 이야기들입니다. 뭐 이런 것들이 쭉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데이터 처리 규칙 같은 경우에도 그 뭐 iBATIS를 활용했거나 이제 MyBatis를 사용할 때 예, 이런 SQL Map Client DAO support를 뭐 상속한 이런 DAO들을 활용하고 있는지 봐라, 이런 것들입니다. 예, 이런 것들이 쭉 이제 기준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ORM, Hibernate 이런 건 사실 잘 안 쓰죠. 예, 이거는 이제 어려운 기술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SQL을 이용한 iBATIS나 이제 MyBatis를 쓰고요. 이런 객체 매핑을 하는 Hibernate 기술은 사실 저도 현장 가서 본 일은 없지만 하여튼 이런 걸 쓴 경우에 뭐 이렇게 하라는 것들을 쭉 정의를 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뭐 표준 프레임워크 실행 환경은 적극적으로 활용되어야 함. 이건 뭐냐면 그렇죠. 기존에 있는 걸 좀 써야지 이런 실행 환경 부분들을 임의로 막 있는 것들을 주로 이제 사용을 해야지 막 변경해서 사용했던가 이러지 말란 얘기고요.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어요. 그 이외에 뭐 이런 component를 하고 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야기 쭉 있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미적용을 했다 만약에 그러면 이제 어떤 사유들 이런 것들을 써서 이제 보고서들을 쭉 작성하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런 기준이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현장 가셔서 만약에 이 표준 프레임워크를 점검하게 하시면은 임의적으로 하시는 게 아니고요. 예. 적어도 여기서 제시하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예, 적용이 됐나를 확인하시면 어느 정도 기본적인 표준 프레임워크 점검은 예, 마무리됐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실제 소스를 보면서요. 예, 요거 기준으로 진짜 저희들이 게시판을 만들어 놨잖아요. 예. 당연히 이제 이 게시판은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적용해서 했겠죠. 그러니까 어떤 요 기준대로 보면서 실제로 요 기준에 맞게끔 구현이 돼 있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